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공서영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충청북도 영동군 대한민국 국적입니다. 어우, 충청도의 여자였군요. 곡부 공씨라고 하고요. 키는 백육십육. 어우, 생각보다 키가 크네. 한 백육십 정도밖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역시 생각보다 키가 컸어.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는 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안 하시더라고. 이게 하시는데 안 뜨는 건지, 어, 일단 프로필에는 없고 유튜브에도 검색했는데 어, 내가 검색했을 때는 안 떴어요. 예, 하고 계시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안 하시는 걸로 파악이 되고요. 꽃머리에 꽃이 있는, 지금 보니까 약간 메이비씨 느낌도 있고, 이제 중국 미녀 배우 이름은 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 무협 영화 같은데 드라마, 어, 중국 무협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이제 그 미녀들 나오거든, 한 명씩. 어, 그런 느낌도 살짝 있네. 약간 이국적인 느낌. 어휴, 왜 이렇게 귀여워? 서영아, 고마워.
공서영 남자 너무나도 아름답소. 사랑하오.
어, 이건 커피 드실 때 같은데요? 난 아이스 카페 모카 부탁할게. 과거에 공서영 씨가 그 커피 사줘가지고 황재균 선수가 뭐 홈런 치고 경기 잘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가끔씩 찾아가서 커피 좀 사줘요. 뭐 지금 황재균 선수가 결혼하긴 했지만, 어, 예전에도 뭐 사귄 사이는 아니었잖아. 어, 그냥, 어, 친한 누나였으니까, 어, 착한 누나로서, 어, 커피 잘 사준 이쁜 누나니까 부탁할게. 아, 이건 또 뭐야 이거. 너 뭐야? 어, 너 강하늘이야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살짝 닮았다. 어, 병현 씨 눈을 왜 그렇게 뜨는지 난 잘 모르겠고, 뭐 사회에 불만 있나? 어, 그리고 공서영 씨 옆에 딱 붙어 있는 거 보기 좋지 않아. 그 위험해. 그 범죄야. 조심해. 그러고 보니까 너네들 컨땡땡이니?
땡땡땡땡 땡땡 땡땡땡땡 땡땡.
어, 요건 차 탈 때 같은데요. 나 나중에 드라이브 시켜줘. 운전 너가 해라. 또 제가 생각난 게 뭐냐, 무슨 광고인가 씨에프 찍다가 이제 어, 오케이 한 번 더 이런 거예요, 감독이. 그러니까 뭐 아니다 아니다. 아, 좋았어, 오케이 한 번 더 이런 거예요, 감독이. 그러니까 공서영 씨가 아, 좋은데 왜 한 번 더 해? <laughs> 그, 그, 그거 찾아보면 있어. 어, 공서영 씨. 블레이드 광고였나? 어, 그거 한번 검색해서 한번 봐보세요. 나중에 유튜브에 아마 뜰 거야. 그거 뭐, 그거 처음에 딱 봤을 때, 아, 너무, 너무 웃기면서도, 어, 너무 귀여웠어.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여자, 공서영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